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아파트. 부동산 시장이 실수요자 위주로 재편되자 똑똑한 수요자들이 늘고 있습니다. 청약통장 사용이 신중해지면서 청약통장 없이도 내 집 마련이 가능한 선착순 계약을 노리는 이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특히 입지에 따라 수요 쏠림 현상이 더욱 뚜렷해지는 분위기입니다. 실제로 경기 안양시에 분양된 평촌 센텀퍼스트는 청약에서 부진한 성적을 기록했지만 선착순 분양 소식을 알리자 텐트까지 대동해 밤샘 기다림을 하는 이른바 텐트족들이 견본주택 앞에 긴 대기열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역세권, 학세권, 공세권 등 다양한 입지적 장점을 갖춰 인기를 끌었다는 분석입니다. 이외에도 올림픽파크 포레온, 장위자이 레디언트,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 등 우수한 입지로 높은 주목을 받았으나 청약에서는 기대보다 아쉬운 결과를 보였던 단지들도 모두 정당 계약 이후 선착순 계약에서 완전 판매 소식을 알렸습니다. 현장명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 시행사 주 남우디앤씨, 시공사 효성중공업 주, 신탁사 우리자산신탁. 현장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이십구 다시 십삼 일원 스물아홉 평에서 서른아홉 평 총 구백구십이 세대, 계약금 십 퍼센트, 중도금 육십 퍼센트 전액 무이자, 각종 유상옵션 무상 제공. 단지는 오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입주 예정이며 모델하우스는 방문 예약을 하는 것이 필수이며 방문 예약 고객에게 로얄층, 방문 사은품 등 특별한 혜택을 제공합니다. 방문 예약 일육육육 팔육팔구. 부동산 시장의 관망세가 짙어지면서 전국적으로 청약 경쟁률은 낮아졌으나 될 곳은 된다라는 말처럼 뛰어난 입지에 들어서는 곳들은 꾸준히 수요자들의 선택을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제는 일반 분양 대비 계약 조건이 자유로운 선착순 물량을 공략하는 분위기입니다. 이런 가운데 효성중공업이 공급하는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가 교통, 교육, 편의시설, 자연 등 어느 하나 빠지는 게 없는 입지에 들어서 실수요자는 물론 투자자들의 관심까지 집중되고 있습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경기도 안성시 공도읍 진사리 일원 평택대학교 바로 앞에 위치하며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구 층, 두 개 블록, 열두 개 동, 총 구백구십이 가구 규모의 대단지로 조성됩니다. 단지는 현재 선착순 동호 지정 계약을 진행 중이며 계약 시 현관 중문, 보조 주방 가구 등 유상 옵션을 무상으로 제공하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선착순 계약은 청약통장이 필요하지 않고 만 십구 세 이상이라면 거주지역, 주택 소유 여부 등과 관계없이 누구나 계약이 가능합니다. 특히 추첨으로 진행되는 일반 분양과는 달리 원하는 동호수를 직접 선택할 수 있다는 점도 주목해볼 만합니다. 다양한 금융 혜택도 눈길을 끕니다.
해링턴 플레이스 진사는 최근 대출 부담이 많이 늘어난 실수요자들을 위해 초기 자금 부담을 낮췄습니다. 중도금 육십 퍼센트에 대해 전액 무이자 혜택을 제공합니다. 또한 전매 제한도 육 개월로 완화돼 투자 가치까지 높습니다. 단지는 안성과 평택을 관통하는 서동대로가 바로 앞에 자리 잡고 있어 지역 곳곳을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경부고속도로 안성 아이씨, 광역버스 정류장 등 광역교통망도 잘 갖춰져 있습니다. 아울러 제사 차 철도망 구축 계획에 따라 안성에는 수도권 내륙선과 평택, 부발선이 추진 중이며 안성을 거치는 서울, 세종고속도로와 평택 동부고속화도로가 오는 이천이십사 년 개통을 예정하고 있어 사통팔달 광역교통 네트워크를 형성할 예정입니다. 교육 환경도 훌륭합니다. 양진초를 도보로 통학 가능하며 양진중, 용죽지구학원과 진사시립도서관 등도 인접해 있습니다. 단지는 아이들의 안심 통학을 위해 입주민 전용 셔틀버스도 마련할 예정입니다. 생활 인프라도 잘 조성돼 있습니다. 인근의 경기 남부 최대 복합 쇼핑몰인 스타필드 안성 및 이마트 트레이더스, 마트킹 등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울러 주변에는 약 오천칠백 제곱미터 규모의 공원이 조성될 예정으로 쾌적한 주거 생활도 기대됩니다. 이 밖에도 소사지구 문화공원과 역사유적공원 등 녹지도 풍부합니다. 직주근접 단지로도 손색 없습니다. 인근으로 의료, 정밀, 광학기기 등 첨단 지식산업 열 개 업종을 중점으로 유치하는 안성테크노밸리를 비롯해 안성 제오일반 산업단지, 스마트코어폴리스 등 대규모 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며 향후 산업단지가 유치되면 지역 경제 활성화도 기대됩니다. 한편 효성중공업의 해링턴 플레이스는 이천이십 년 소비자 선정 최고의 브랜드 아파트 대상, 이천이십일 년 미래건축문화 대상 고객만족 아파트 부분 대상, 고객이 가장 추천하는 브랜드 대상, 고객만족 아파트 부분 대상, 한국소비자협회 올해의 최고 브랜드 대상, 이천이십이 년 미래건축문화 대상 등을 수상해 소비자들에게 인정받아온 프리미엄 주거 브랜드입니다. 이번에 대구 동구의 해링턴 플레이스 동대구가 입주를 시작하는 등 전국에서 인정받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민이라면 누구나 내 집 마련의 꿈을 가지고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올해는 금리 상승 여파로 주택 구매를 망설이는 분위기가 짙은 가운데 부동산 전문가들은 오히려 지금이 내 집 마련 기회라고 말합니다. 건설사들이 호황기에는 찾아보기 힘든 금융 혜택과 다양한 무상 옵션들을 속속 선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고금리 시대가 지속되자 대출이자 부담이 늘어난 부동산 수요자들은 내 집 마련을 망설이는 분위기입니다. 그러나 부동산 전문가들은 시장 내 부침은 항상 있어왔으며 계속 망설이기보다는 건설사들이 파격적인 조건을 내걸고 있는 바로 이때 내 집 마련에 나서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더 자세한 정보는 더보기란 티스토리에 있습니다. 감사합니다.